도쿄 전망을 즐기면서 먹는 애프터눈 티입니다. 안녕하세요, 비밀이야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 일본 도쿄로 출장 갔을 때 묵었던 만다린 오리엔탈 호텔 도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통 혼자 가는 출장이나 여행에서는 작은 비즈니스 호텔에 묵곤 했는데 도쿄의 최고급 호텔들을 경험하고 싶어 큰맘 먹고 만다린 오리엔탈 호텔을 예약했습니다. 방의 넓이나 시설, 세심한 서비스와 위치, 전망 등 모든 면에서 완벽했던 호텔, 만다린 오리엔탈 도쿄에서 지낸 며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갖춰진 어메니티라든지 웰컴 샴페인과 과일 제가 좀 먹었습니다만 세심한 디테일이 되게 좋은 편이다. 그 다음에 초콜릿이나 기프트 같은 것도 충분히 챙겨주는 편이고, 스피커나 작은 과자, 침대도 편안하고, 만다린 오리엔탈 호텔의 특징은 또 이 전망입니다. 워낙 고층에 있다 보니까 방향에 따라서 후지산이 보이는 view도 있다고 하네요. 어쩔 수 없이 와서 일을 하고 있는데 과하다 싶을 정도의 디테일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방에서 바라보는 도쿄의 야경입니다. 저는 지금 아침 먹으러 조식당에 내려와 있습니다. 어제는 뭐 계란하고 이런 거 약간 양식 스타일로 먹어서 오늘은 지금 그냥 밥하고 이런 거 가져왔어요. 조식당의 규모는 뭐 그렇게 큰 편은 아니고 보시다시피, 그리고 뭐 음식 종류가 아주 많거나 뭐 그런, 그런 건 아닙니다. 뷔페식으로 가져오고 메인은 주문하는 형태예요. 그래서 메인은 뭐 계란이라든지 프렌치 토스트라든지 와플이라든지 라멘이라든지 뭐 이런 몇 가지 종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제 먹어본 바로는 뭐 당연히 그렇지만 퀄리티는 괜찮은 편이고, 제가 많은 만다린 오리엔탈을 경험한 건 아닌데 홍콩하고 여기를 보면 약간 관통하는 특징이 있어요. 되게 식당에 진심이다. 여기가 뭐 대단한 별이 있는 식당 뭐 이런 거를 떠나서 뭐 여기는 일단 수영장이 없고 뭐 스파는 있는데 레스토랑이 열 개나 됩니다. 뭐 크고 작은 레스토랑이 열 개나 된다는 게 좀 놀라운 부분이에요. 삿포로 미야카와에서 운영하는 스시신도 있고 스시, 일본 요리, Italian, French, 거기에 무슨 피자바, 무슨 스페인식 타파스바 등등 놀랍습니다. 메인 요리로 주문한 라멘이 나왔습니다. 생선 치킨 섞인 육수의 시오라멘입니다. 저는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숙소에 그렇게 많은 돈을 쓰지 않아요. 특히 저 혼자 여행이나 출장 갈 때는 그렇게 숙소를 중요하게 생각 안 하는데, 지난번 홍콩 랜드마크 만다린 오리엔탈도 그렇고 요번에 도쿄에서 만다린 오리엔탈 묵으면서 느낀 게 사람들이 숙소에 돈을 쓰는 이유는 있다. 확실히 편하고 모르겠어요. 뭐 그게 얼마나 뭐 그 정도의 가-, 돈을 지불할 가치가 있느냐에 대한 사람마다 평가가 다르겠지만 조금 더 열심히 일해서 조금 더 많이 벌면 저도 좀 더 자주 좋은 호텔을 쓸 것 같습니다. 대부분 여기다 물어보고 요청하면 많은 것들을 들어주니까 되게 편하기도 하고 룸 컨디션도 좋고 확실히 잠도 잘 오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실 저는 뭐 여행사라는 거를 거의 써본 적이 없어요. 패키지도 뭐 거의 가본 적이 없고, 근데 요번에도 이제 뭐 어쨌든 여행사를 통해서 예약을 하면 반드시 뭐 최저가나 답은 아니고, 어 여러 가지 베네핏이나 이런 게 있을 수도 있다. 최근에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제가 이제 올 초에 뭐 보신 분도 있겠지만 베르사유 궁전에 있는 호텔을 다녀왔는데 온라인 호텔 예약 사이트들, 뭐 저 부킹닷컴 많이 쓰는데 그런 등급도 높고 그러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과 비교하면 어지간하면 항상 제가 최저가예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가격하고 공식 홈페이지 뭐 이렇게 비교하고 많이 사고 하는데, 어떤 경우에는 여행사를 통해서 하는 게 훨씬 저렴하고 그다음에 뭔가 혜택, 뭐 예를 들어 크레딧을 준다든지 뭐 조식을 포함해 준다든지 뭐 하여튼 그런 것들이 제 생각보다 되게 많은 혜택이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도 원래 공식 홈페이지하고 뭐 그다음에 예약 사이트하고 비교를 하고 하다가 결국은 고급 여행 위주로 하는 여행사를 통해서 예약을 했습니다. 그게 훨씬 뭐 여러 가지 메리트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앞으로는 좀 잘 비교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반적인 뭐 호텔에 해당되는 얘기는 아닌 것 같고, 특히나 이제 고급 브랜드들일 경우에는 어 그런 케이스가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도쿄를 잘 오는 편은 아니에요. 코로나 이후에 뉴질랜드 경유하려고 뭐 일 박 했던 거 말고는 진짜 이천십구 년 이후에 이렇게 일 박 이상 한 건 처음인데, 원래부터 자주 오는 편 아니고 일 년에 한 번 내지 많으면 두 번, 그러다 보니까 위치도 잘 몰라요. 뭐, 뭐 신주쿠가 어디 붙어 있고 긴자가 어디고, 오면 주로 이제 사실 긴자 뭐 근처를 많이 다니고 있다 보니까 긴자 쪽만 조금 머릿속에 들어와 있고 사실 잘 몰라요. 뭐 시부야가 어디고 아자부주방이 어디고 무슨 뭐 롯본기가 어디고 등등 사실 모르는데, 요번에 이제 이 만다린 오리엔탈 이쪽은 니혼바시라는 곳인 것 같고 도쿄역에서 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만다린 오리엔탈의 장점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 보시다시피 이제 높은 건물로 솟아있다 보니까 당연히 전망이 좋고, 당연히 럭셔리 호텔이다 보니까 뭐 룸 컨디션이라든지 뭐 서비스라든지 완벽하고, 위치적인 장점으로 보자면 바로 옆에 이제 미츠코시 백화점 니혼바시점, 아마 저 본점으로 알고 있는데 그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하 통로로 연결이 돼 있고, 제가 가본 미츠코시 백화점 중엔 제일 큰 규모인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이렇게 쇼핑이라든지 뭐, 뭐 선물을 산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되게 편리하게 잠깐 잠깐씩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다카시마야 백화점이라든지 이런 것도 가깝고, 도쿄역도 뭐 걸어서 충분히 갈 수 있고, 시상으로는 여기가 뭐 중심부나 이런 거는 아닌데 어쨌든 역에 바로 이어져 있다 보니까 지하철을 타고 간다든지 뭐 그런 부분, 뭐 택시를 이용하는 것도 항상 호텔 앞에 택시가 대기하고 있어서 그래서 여러모로 좀 편리하게 지내고 있다. 음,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만다린 오리엔탈에 애프터눈 티가 유명하다고 해서 <laughs> 아저씨 둘이 애프터눈 티 먹으러 왔습니다. 어색하네요. 네. 애프터눈 티도 기프트가 있답니다. 이거 왜 주는 거야? 약간 동전 지갑 같은 거 하나.
프로모션 같겠지.
어, seasonal tea mocktail apple juice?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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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계속 잔을 계속 다 먹어봐도 된다는.
그쵸. 뭐 여, 여러 개를 마셔도 된다는 것 같은.
그러니까 끝났는데 한 잔씩 다 계산한 건 아니겠지?
예, 예, 예. 몰라요?
포함일 거야, 그지?
<laughs> 제가 이런 것도 먹는다. 저 옛날에 페닌술라 홍콩 갔을 때 페닌술라 애프터눈 티 먹어보고 내 취향은 아니다. 그 이후로 처음인 것 같은데 두 시간 동안 일어났는데 두 시간을 어떻게 이용해? 씨, 한 시간도 못 할 것 같은데. <laughs> 남자와 여자의 차이인가요? <laughs> 근데 확실히 글로벌 체인이라서 그런지 그 외국 종업원들이 진짜 많아요. 아침에도 외국 종업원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호텔 경험도 어떻게 보면은 여행의 일부잖아, 그지?
네, 네.
좋은 호텔에서 좋은 서비스를 경험하는 것도 여행의 일부야.
네, 네, 네. 얼마나 좋은 호텔을 쓸 것이냐에 대한 문제인데, 예를 들어서 싱가포르 같은 경우 리츠칼튼 비슷한 뭐 만다린 오리엔탈 요 정도 급이면 옛날에는 한 뭐 오륙십이었는데 지금은 한 칠, 팔십 하거든요.
좀 큰 방하고 특별한 방, 뭐 전망 있고 한 방 하면 백. 형이 시킨 게 뭐죠?
나는 화이트 쌍그리야.
어, 신기하네.
어, 안녕하세요.
어, 예.
중앙에 있는 게 랍스타랑 토피코 그 날치알보다 작은 친구 연어알 느낌으로 돼 있고, 옆에 스푼이 스푼 위에 있는 게 그 가리비랑 캐비아, 핑크 색깔이 샌드위치여서 smoked salmon이랑 아스파라거스 사용하고 있고, 여기가 그 허브티에 마른 그 로스트 비프랑 파 얇게 썰어가지고 토마토가 위에 있는 게 어, 스페인풍의 오믈렛이랑 판체타 그다음 트러플 소스 안에 돼 있고, 마지막에 투명한 게 사유리라고 하는 일본 생선요리 브렉이랑 콜라보레이션 하고 있어가지고 안에 그 톱니바퀴 모양의 쿠키, 소용돌이 모양이 레몬 무스 사용하고 있고, 옆에 파운드 케이크가, 케이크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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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얀색 부분이 화이트 초콜릿 사용하고 있고, 그다음에 제일 마지막 단으로 가면은 왕관 쓰고 있는 게 딸기, 딸기랑 passion fruit랑 망고 사용하고 있고, 밑 녹색깔이 피스타치오랑 체리 안에 있고, 그다음 마지막으로 슈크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네.
긴장하신 거 아니에요, 지금?
아, 긴장해서 갑자기.
<laughs> 아, 예.
<laughs> 아, 제가 오랜만에 한국 왔어가지고.
아, 네. 도쿄 전망을 즐기면서 먹는 애프터눈 티입니다. 드시죠?
응?
생각보다 되게 잘 나오는데?
응? 수준이가 있네, 수준이가.
네. 어우, 맛있다.
응, 응, 우롱차야. 완전히.
애프터눈 티의 첫 번째 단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애초에 남자가 있긴 한가요? 우리 말고?
응, 남녀 커플이 있어.
있어요? 아, 커플, 커플.
커플, 커플은 있지.
드세요? 왜 안 드세요?
어, 음, 음.
그리고 어, 일단 영국식, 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영국 잘 몰라서 스콘이 나왔습니다.
아니, 근데 맛있는데?
그러네.
음.
근데 음료가 다 괜찮은데?
그냥 티가 아니야. 그지? 맛있어, 그지? 사유리 맛있나?
괜찮아요? 랍스터 맛있네. 전반적으로 다 맛있네.
응.
이, 이건 뭐 열두 시부터 하니까 그냥 이거 점심인데요?
완성도가 있어, 그지? 응, 그럼.
<laughs> 이거 먹고 라면 한 그릇 그냥 <laughs> 딱 최고의 점심인데?
음, 음, 음. 이게 얼마지도 모르지.
음. 그래도 제가 애프터눈 티 가격 정도는 안 물어보고 먹을 수 있을 정도는 됩니다. 근데 약간 만다린 오리엔탈이 음식에 좀 진심인 것 같아요. 그 홍콩의 그 랜드마크 만다린 오리엔탈 가보면 미쉐린 일곱 개예요.
음.
그 같이 있는 건물 자체에 미쉐린 별이 열다섯 개고 여기도 지금 레스토랑이 열 개예요.
야, 이거 먹고 우리도 약간 웃기긴 웃기네. 그지? 그림이.
창가에서 손이라도 잡고 있으면 네, 아름, 아름다운 그림입니다.
완전 백 퍼센트인데, 백 퍼센트.
이건 제 선물입니다.
오, 대박.
그만 쓰고 왔어요.
또 이런 서비스가 좋습니다.
왠지 약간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쓰려다가 너무 좁았던, 네,
그러네. 그러네.
의도가 좋잖아요.
이거 날씨 좋으면 후지산 보이거든요.
어, 진짜요?
이, 이 방향인가요?
네, 지금 딱 정방향. 지금 후지산 보이는 거 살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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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구나.
이제 이 방향 신주쿠 쪽.
이 방, 이 방향이야.
어, 맞네?
그래, 이 방향이야.
맞네. 아, 요 밑에 건물 보니까 맞다.
그래, 그래. 어, 이 방향이 있네.
아, 그러면은 날씨가 안 좋아서 안 보인 거구나.
맞아, 날씨 진짜 보기 힘들어요, 후지산.
음, 음, 아, 보기 힘들어요.
아, 네네.
네, 보기 힘들어요, 진짜. 일 년에 한 삼십 퍼센트밖에 못 봐요.
음, 음,
아니, 방금 전에는 또 희미하게 보인 것 같았는데 또, 또 살짝
네, 맞아요. 지금
안 보이네.
없어졌네.
딱 보는 것도 너 진짜 운 좋은 거예요.
살짝 봤어. 그것도 쉽지 않은 거야.
봤어, 봤어.
지금 보이는 편이에요, 지금.
어.
네.
<laughs>
앞으로 좋은 호텔에 종종 묵어야겠다는 생각이 들 만큼 마음에 들었던 호텔. 다음에 도쿄에 올 때도 제일 먼저 생각날 것 같습니다.